같이 가.
근데 <laughs>
어디 가는 거야?
나 원래 계단으로 절대 안 가는데.
<laughs> 아침부터 어디 가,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 저 일이 있어가지고 대구에 출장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SRT 타러 왔어요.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야?
대구에 맛있는 거 뭐 있나요? 뭉티기?
<laughs>
뭉티기 먹으러 갈까요? 소주? 소주 한 잔?
뭉티기가 뭐야?
그거 이렇게 빨간 소고기 아니야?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laughs> 막 소고기 탁 이렇게 거꾸로 하면 안 떨어지는 소고기.
그거 육회 같은 거? 원래 그게 유명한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어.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간단하게 먹을 도너츠랑 커피 사서 기차 탑니다.
야, 우리 화장실 갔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기차에 있잖아.
기차에 화장실 있어?
어?
<laughs> 진짜 있어?
중간에 있지.
아.
나 기차 잘 안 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laughs>
대구 도착했습니다. 아, 피곤해 죽겠어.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밖으로 나가자.
오케이.
관계자분께서 오신다고 했으니까. 네네. 네네.
그냥 갑자기 누군지 모르니까.
<laughs> 아, 저 뭘 찍고 있어가지고요. 네네. 네. 여기서 또 한참 가야 되나요? 여기서요? 여기서 1시간 가야 된다는데?
진짜요? <laughs>
<laughs> 아, 정말요? 네, 지금 동대구역에서 내려서 이제 관계자분께서 마중 나와 주셔가지고 차량을 타고 목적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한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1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돼서 꽤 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회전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긴 시간인데.
네, 아주 이 비밀리에 진행되는 뭐 개소리 하고 있네 또. <laughs> 예.
막 찍으셔도 됩니다.
네네네.
눌러드리셔도 됩니다.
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차 대신.
이게 다 우리 거예요?
<laughs> 저희 여기 렉스코 여기 본사에 왔습니다. 일 때문에 미팅할 게 있어가지고 이제 관계자분 뵈러 오게 됐습니다.
아,
와, 집에서 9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1시 반이에요.
덥긴 덥다.
4시간 반 걸렸습니다. 네가 검은 옷 입어서 더 더워.
어,
흰색 입어야지. 예. 여기 사무동. 굉장히 보통의 어려운 분들이 계시는 곳이죠.
음.
<laughs>
양손 공손하게.
네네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흰색은 저 꼭지도 나오는데?
자, 이제 소감이 어떤가?
제 2의 눈인데?
옆에는 마스터라고 써있네.
어디?
마스터.
마스터.
렉스코. 그 친구기도 하지만 선수 생활하다가 접은 저로서 친구가 부럽네요.
<laughs> 선수 생활 하다가 접은 이태환 대표는 그럼 앞으로 날 잘 보필하도록.
멋있다. 우리 옛날 생각하면 이런 계약 꿈도 못 꾸잖아.
그쵸.
그러니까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렇죠. 불과 한 3년에서 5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 이런 선수를 스폰해주고 하는 후원 문화가 많이 없었죠.
그러니까 우리 선배들 뭐 이런 그 정확한 금액 아니지만 뭐 지금 생각하면 되게 소정의 금액을 받는 것도 되게 위상이었고.
네. 그렇죠. 한 달에 뭐 보충제 비용만 후원을 받는 것도 굉장히 큰,
그러니까 보충제만 받아도 되게 어깨가 <laughs>
그렇죠. 되게 성공한 선수의 그런 게 있었죠.
근데 몇 개 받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제 공식적인 스폰 회사가 한 비밀입니다.
<laughs> 렉스코.
아, 또 뒤에 서 있어?
예.
이거 사진도 찍어서 나왔어. 아, 이게 좀 부담스러운데?
<laughs> 그리고 지금
어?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요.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오. 우리 2호점 유산소 바꿀 때 됐는데.
<laughs>
<laughs> 1층은 런닝머신, 트레드밀, 2층은 사이클. 이렇게 한번 뛰어보시죠.
아니 본인이 뛰어야죠.
<laughs> 저 관절이. 아. 일단 이게 탐나는 것 같은데.
아, 이건 팔지 않습니다.
이거 내가 그때 말했던 게 이런 거였는데.
오, 아 시원하겠다. 모든 게 홍보 인생이라 가방도 홍보입니다.
예?
<laughs>
제
이쯤에서 한번 외쳐줘야겠다. HDEX.
가방은 HDEX. 네. 짐웨어는 HDEX. 네. 저와 함께 하는 짐웨어는 HDEX. 네네.
뒤쪽에는 저희 쇼룸이 있거든요.
아, 여기 뒤에요?
스피닝 사이클도 있네. 우리에 있는 거. 이것도 괜찮아.
음,
저것도 괜찮고.
음,
이거는 안 좋을 수가 없는 그건데. 막 그러면 이런 걸 이렇게 사용하면서 뭔가 수정도 하시나요? 끝난 상태인 거죠. <laughs> 아, 궁금했어.
음.
여자분들이 많이
그러니까
사주세요.
가져가면 되지.
우리 거보다 잘 먹는 것 같아. 우리 거 그거 짝퉁 같아. <laughs> 굳이 이 원판을 끼우신다고 하시길래 제가 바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할 텐데.
어우.
어? <laughs> 왜? 아이, 이 기구의 시야는 내가 여자라고 생각하고. 네, 여기는 이제 렉스코 2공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2공장은 weight machine하고 pin machine, plate load machine하고 뭐 이런 벤치 같은 것들 이런 거 제작하는 곳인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따라와. 여기 들어가도 되나요?
여기가 도장하는 데요, 도장. 열 처리하고 뿌리고 하는 데인가 봐.
어, 아,
아, 이게 안에 들어가면 사람이 아니고 기계가, 아, 아까 이 컨베이어 벨트 이렇게 따라서 가서 도장이 돼갖고 나올 때 말라서 나온대. 도장이 돼가지고.
어,
신기하네.
그,
이게. 오, 오, 오. 오. 아, 눈뽕! 움직여. 근데 이게 보니까 명칭에 이 머신에 맞게 재단이 되어 있는 철 같은데, 렉스코가 철이 좀 포스코 철강으로 사용해서 되게 밀도가 좋은 철로 쓴다고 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운동감이 날림이 없이 좀 잘 먹는 기구들이 많다고 요즘에 소문이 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철 같은 걸 좋은 게 쓰는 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얇은 것보다는 좀 두꺼운 좋은 철들.
딱 무게감도 묵직하고 오래 쓰고.
약간 일단은 철이 두껍고 좋아야 딱 떴을 때 날림이 없고 묵직하죠. 일단 그 직관적으로 딱 꽂히는 느낌이 있으니까 철 두께, 철의 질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잘라! 여기는 전반적으로 좀 조용하네. 네. 와, 여기 왠지 모르게 저 지금 rack들인 것 같은데 도미노처럼 서 있어서 끝에 있는 걸 한번 밀어보고 싶은 충동이 느끼는 그런. <laughs> 에잇! <laughs> 마스터 프로 플레이트 머신은 저희 LX 문정점에도 한 5, 6종 정도 지금 있는 상태거든요. 운동감이 참 좋은 머신들이 많습니다.
흰색으로 하니까 좀 낫네. 아,
저는 이제 대구에서 일정을 마치고 다시 서울로 복귀하려고 동대구역 왔습니다. 동대구역. 와, 대구는 확실히 더워. 아, 나 저번에 동대구역에 딱 내려서 여기 이 주변 이 환경 보고 깜짝 놀랐어.
음, 음,
한번 찍어줘, 이렇게.
와, 옆에 백화점도 있고.
막 다 아파트에 막 큰 빌딩들 막 엄청 많아갖고.
어,
대구 처음 왔을 때 여기서 딱 내려가지고 깜짝 놀랐어. 와, 대구 진짜 좋다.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럼 뭐 우리 이제 가야 되는데.
나 그래갖고 저번에 왔을 때 저쪽 뒤에 흡연하는 곳 있거든?
응.
거기 그때 가가지고 담배 피려고 갔다가 담배 뜯겼어.
<laughs> 왜 뜯겨?
<laughs> 어? 어떤 아저씨가 담배 하나만, 담배 하나만 이래가지고.
왜 뜯겨? <laughs> 아, 가자. 밥 먹자.
<laughs> 밥 먹자.
어,
일단 서울 출발하기 전에 뭐라도 간단히 먹겠습니다.
어.
안녕. 배고파.
아이씨.
배고파, 씨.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렇게 큰 가방을 매니까 더 무겁지. 더 배고프지.
어? <laughs> 아, 예.
야, 그 가방
또 저는 HDX맨 아니겠습니까? HDEX 백팩.
한 2박 3일 놀러 온 것도 아닌데.
어? 아, 이게 나 도시락 식단 싸와가지고
아, 봐봐. 뭐 어떻게 돼 있나 봐보자.
가방이, 제가 평소에 가방을 막 많이 들진 않아요.
어,
이렇게 가방에 짐을 넣고 메고 당긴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요. 들고 차에 실었다가 또 이제 센터에 이 가방 통째로 이렇게 들고 내렸다가 이런 식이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지금 가방에 뭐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이 가방에 있는 거 이거 지금 다 까는 거야?
옷? 아, 아, 아. 한번 봐봐. 봐보자.
제일 중요한 계약서, 그다음에 <laughs> 설거지거리인데.
어,
<laughs> 그다음에 아니야.
뭐 준비 없네.
제일 소중한 제 식단입니다. 식단.
식단?
식단은 뭐 시즌 비시즌 상관없이 그냥 1년 365일 먹는 거고.
야, 이게 식단이야?
왜?
<laughs> 그냥 음료수, 닭주스.
봐봐. 이거 다 차이가 있는 거야. 자, 식단입니다. 자, 우리 와이프의 정성이 들어가 있는.
어, 이거 귀엽다.
이거는 이제 고구마 닭가슴살 쉐이크. 얘는 이거 두 개가 고구마랑 닭가슴살 쉐이크.
여기도 못 들었어? 어,
얘는 탄수화물은 이 외부 음식으로 먹을 때를 대비해서 그냥 닭가슴살만 쉐이크.
어, 어.
이거는 뭐야? 오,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 우리 와이프의 정성이 들어있는. 이제 나는 이제 김치찌개하고 밥을 많이 먹고 이 뭐야, 닭가슴살 단독으로 돼 있는 거 하나 딱 마시면 저의 식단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너 이거 있다고 나 고기 많이 달라니까 밥을 많이 달라는 거잖아. 고기 많이 <laughs> 달라 하지 말고.
나는 적당히 먹고 난 탄수화물을 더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난 고기를 더 먹어야겠다고.
너 운동도 쉬고 있는데 뭐 단백질을 뭘 따져. 보면은 이거는 이제 여벌 티.
아,
제가 땀이 워낙 많아서
운동하고.
여름에 돌아다닐 때는 항상 차에 티를 두 장씩 가지고 다닙니다. 항상 비상용으로. 그리고
한두 개 더 챙겨 댕겨.
왜?
나 줄 거.
<laughs> 됐고. 이게 공간이 엄청 많아서 뭘 어디다 넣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이거는
뭐야? 간식?
보충제. 이거 <laughs> 운동 전에 <laughs> 이거 가리고 이제 주차한 차키.
아, 가려, 가려. 어, 수납이 많긴 하다.
이게 뭐지?
이거,
이거는 나시티인 것 같아. 나시티하고 스트랩인 것 같아. 예, 와이프가 싸줘갖고 저도 뭔가 잘 몰라가지고.
와,
예, 스트랩은 슈퍼비스트입니다. 네.
슈퍼비스트. 이거 여행 갈 때 매도 되겠다.
이게 진짜 크다니까?
그러니까.
확장되면은 너도 들어갈 것 같아.
<laughs> 나는 투막 내려고?
<laughs> 나 되게 마음에 드는 거 이게 있어.
어,
이거 시크릿. 시크릿.
그 비상금 있는 거 아니야?
약간 뭐 에페 같은 거 느낌. <laughs> 여기 옆에 또 있어.
어,
근데 여기는 노트북 수납하는 데인 것 같고, 제일 좋아하는 와이프의 정성이 담겨있는. 들려?
아까 그 바닥에 굴러다녔던 거 아니야?
아니요, 그래서
뭔데 그게?
음?
뭔데 그게?
비밀의 음료수.
뭐지? 색깔이 있는데?
이거 제가 중독되어 있는, 대회 때 끊기 제일 힘들어하는 믹스커피.
모유? 아, 커피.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좀 잘 못 먹어요. 써가지고. 저는 항상 믹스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외출 시에 와이프가 이렇게 싸줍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있어요. 한 가지 단점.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서 어디에 뭘 넣는지 기억을 잘 못해. 근데 가방이 되게 가볍고 난 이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 도톰해.
어, 안 아프겠다.
푹신푹신하고. 일단 일정 타이트하게 보냈으니까 후딱 밥 먹고 서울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서울 도착했습니다. 7시 반이 좀 넘었는데 오늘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몸이 엄청 피곤해서 운동을 할까 말까 100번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냥 쉴까 할까.
피곤해서 고민하는 거야? 아니면 하체 운동이라서 <laughs> 고민하는 거야?
아니야. 하체는 뭐 어차피 해도 깔짝하니까 부담이 안 되는데
어,
피곤함, 잠을 못 자면 피곤함이 너무 세가지고 이게 운동을 해도 막 한 운동 만 운동 할 것 같아서. <laughs>
하체 바지 안 챙겨온 것 같은데, 그거 보니까.
아니야, 챙겨왔죠.
아, 그래?
뭐 오늘 브이로그가 그냥 제가 대구 렉스코 미팅 가는 브이로그를 간단하게 찍었는데요. 뭐 재미없으면 말고. 안녕.